자, 이러면 황금기사단이 아주 유리해졌습니다. 마지막에 최소한 비기기만 해도 황금기사단이 오늘 승리 가져갑니다.
네.
탑세븐이 이기면 저희가 총점 계산합니다.
총점이면 우리가 유리해.
아주 유리해졌습니다.
91, 96 있었잖아.
아,
이거 이기면 아, 박서진 팀장이 무조건 재하 고정 밀어붙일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고정이라면 이런 승부는 이겨야겠죠. 자, 재하와 박성온의 대결입니다. 나와주십시오.
오케이. 어부바에서 나옵니다. 어부바 부비 부비바.
가자 가자. 성훈아 잘하고. 박성온.
기죽지 마. 기죽지 마. 아, 성원이 또 점수가 잘 나오는데.
양팀의 승리가 걸려있는 대결.
제발 제발.
선곡 들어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이 자리에 계신 가수분의 노래입니다.
그래요. 누굽니까?
우리 박군 형의 유턴하지 마를 불러보겠습니다.
박군의 유턴하지마.
유턴하지마.
오.
아, 박군의 유턴하지마. 자, 그러면 만약에 재하 씨가 먼저 해서 100점 나오면 끝나거든요. 박성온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성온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제발 성훈아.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오빠 직진해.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오빠, 오빠, 유턴하지 마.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아,
자, 박성온 점수 확인합니다.
과연
유턴하지마. 몇 점입니까? 확인합니다. 박성온은 몇 점입니까? 어우, 99점. 대단히 높은 점수입니다. 어우, 99점.
그러니까 응원을 왜 하냐고.
여기서 재하가 지면 재하 때문에 오늘 다 지는 겁니다. 자,
그렇죠. 과연 박성온을 이길 수 있을지.
희미한 불빛 아래 마주 앉은 당신은 언젠가 어디선가 본 듯한 얼굴인데 고향을 물어보고 이름을 불러봐도 잃어버린 이야긴가 대답하지 않네요. 바라보는 눈길이 젖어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고개 숙인 옥경이.
잘 나오게 불러. 소리 지르는 게 취미잖아요.
바라보는 눈길이 젖어 있구나. 너도 나도 모르게 흘러간 세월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고개 숙인 옥경이.
오케이.
자, 마지막 점수 확인합니다.
제발.
재하의 점수. 재하의 점수. 자, 박성온 99, 재하는 재하 97. 박성온이 이겼습니다. 박성온이 이겼습니다. 재하 97. 박성온이 이겼습니다. 박성온이 이겼습니다. 마지막 승부는 박성온.